안녕하세요, 수와입니다. 오늘은 멜라토닌샷 글로우 버블 마스크팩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제품은 중요한 일정 전 홈 케어로 초간단 광채 피부를 만들 수 있어요. 소개팅이나 면접, 결혼식 등 중요한 일정 전에 오랜 시간 붙이는 시트 마스크팩 관리 없이 버블 마스크팩 하나로 광채, 톤업, 수분 모두 채워서 피부 컨디션을 올릴 수 있어요. 기미, 멜라닌 개선에 효과적인 멜라토닌 성분이 함유됐고 수면 중 피부 컨디션을 올려주는 데 도움을 주는 멜라토닌 성분이 칙칙한 피부를 맑게 톤업시켜줘요. 피부 전문기관이 주목한 알파리포산과 글루타치온 성분을 더해 투명 광채 피부를 만들어줘요. 청담동 아이돌, 배우, 웨딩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베이스 메이크업 전에 자주 사용합니다. 쫀쫀한 버블이 빠르게 흡수되어 각질을 잠재워주고 밀착력을 높여서 오래 유지되는 화잘먹 베이스를 완성해줘요. 피부가 촉촉해졌어요. 목에도 발라줘요. 사용 전 화장했을 때 피부 화장이 들뜨고 촉촉함이 부족한데 사용 후에는 메이크업을 하면 촉촉한 화잘먹 피부가 됩니다.